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XRP 바닥 잘 다지고 있죠. 자, 이런 바닥을 만들기 전에 대왕 고래들이 기가 막힌 자리에서 들어왔다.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2월 13일 정말 충격적인 발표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발표가 정말 우리 XRP에게 긍정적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우리 XRP 3월 달까지는 분명 10,000원을 찍는 그런 급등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이런 결론을 토대로 지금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그 흐름이 어떻게 나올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봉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봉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매도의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이 심훈의 심리선 보면은 분명히 마이너스 5% 이내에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보유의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이 심훈의 심리선 이 밑에 있다 보니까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또 여기서 선을 그어야 되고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또 선을 그어야 된다. 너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심훈의 심리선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거 하나 끌어올린다고 해서 우리가 알기가 정말 어렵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빨간색 선과 노란색 선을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선이 노란색 선 위로 올라오는 그때 매수의 신호고, 빨간색 선이 이 노란색 선 아래로 빠질 때 매도의 신호다. 자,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맞다. 그러나 중장기적으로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까지 설정해 놓고 같이 보시면 정말 절대 대왕고래에게 지지 않는 싸움을 할 수 있다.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 설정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끝부분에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잠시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어제 저녁이죠. 어제 저녁에 소비자 물가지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모두 다 발표를 했는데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시장에 충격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일시적인 충격파는 있었지만 이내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이런 흐름을 보였을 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지금 바닥을 다지는 조정의 구간이고 2월달 이 조정의 구간이 끝나면 3월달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조금만 참으시면 된다. 조금만 참으시면 돼요. 보릿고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보릿고개만 넘어가면 정말 3월 달부터는 이렇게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다시 한번 강조에 강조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저녁 같은 경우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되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10시 반 정도 되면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여기에 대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다 올려드렸었죠. 전체적으로 새벽 4시 정도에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10년물 국제금리가 어떻게 되고 지금 현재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렇게 발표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될 것이다. 이런 말씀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이 방에는 지금 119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119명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제가 직접적으로 초대해 드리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꼭 참여를 하시면 되겠다. 영상 말미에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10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4.636 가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5%대까지, 5%를 넘어가면 정말 심각합니다. 자, 그런데 예전부터 5% 넘으려고 깐닥깐닥 하면은 거기에서 연준에서 개입을 해요. 연준에서 개입을 해서 다시 5% 아랫대로 안정화시키는 그런 흐름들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앞에도 5%까지 까딱까딱 올라가다가 연준에서 개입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고, 이내 다시 좀 안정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5%대를 한번 찍으려고 했던 그런 부분이 있었고, 이번에도 다시 올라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염려할 상황은 아니다. 이 정도로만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2월 13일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한다고 했죠.
지금부터 그 이야기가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 2월 13일 정말 중요한 발표가 있다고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2월 13일 정말 중요한 발표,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XRP가 3월 달에 10,000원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그 내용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보면 폭스 비즈니스에서 기자 엘리너 테렉 같은 경우에 SEC가 일반적으로 19B-4 제출에 응답하는데 15일이 걸린다. 자, 그레이스케일에서는 10월 30일에 보냈고 2월 13일에 이 행사의 주요한 날짜가 되었습니다. 바로 XRP ETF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XRP ETF가 분명히 승인이 된다고 하면은 이거 정말 큰일이지 않습니까? 우리 XRP가 이제까지 가격적으로 짓눌려 있었던 그런 부분이 이제는 모두 다 해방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SEC와 리플과의 관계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아직도 항소라는 부분이 남아있다. 자, 그런데 어제 정말 이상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 뭐였습니까? 바로 SEC 홈페이지에서 리플과의 법정 싸움, 그것에 대한 것이 전부 다 사라졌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야, 이거 그냥 끝나는 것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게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다 보면 SEC 사건이 2월 13일 내일 기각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ETF 승인 이 부분이 이루어질 것이다. 자, 호재거리죠. 이게 완성이 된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우리 XRP 날아갑니다. 지금 현재 3,700원, 3,800원 왔다 갔다 하죠. 자, 그런데 이게 바로 3월 달에는 10,000원을 찍어낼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까지 계속적으로 누르고 있었던 SEC와의 소송, 그 부분이 해결이 완전히 되고 그 다음에 ETF 승인이 된다고 하면은 이거 그냥 끝도 모르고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SBI가 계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었던 게 뭡니까? 기업 공개, IPO죠. 이것까지 같이 연계돼서 물고 들어간다고 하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올해 3만원에서 4만원까지 갈 수 있다. 자, 그런데 이게 한 번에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분명히 3만원, 4만원이 아닌 5만원, 6만원, 7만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다음에 우리 XRP가 시가총액 2위까지 탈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가 있겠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 생각도 이 심훈의 생각과 같다고 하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2025년 우리 리플이 10만원 언저리까지 가는 그런 흐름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리플과 SEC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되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블룸버그에서도 또 이야기가 나왔어요. 여기서 보면 뭐 XRP ETF 관련해서 분명히 승인이 나게 될 것이다. 확률적으로는 65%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그 내면에 담긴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갈링하우스 그리고 트럼프, 머스크 이 세 명이 만난 것부터 시작해서 또 갈링하우스는 암호화폐 자문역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XRP에게는 굉장히 호재거리만 남아있다. 자, 첫 번째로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는 SEC와의 소송이 끝날 것이다. 그리고 ETF 승인이 될 것이다. 세 번째로는 뭡니까? 갈링하우스가 자문역이 될 것이다. 이 세 가지만 갖고 있더라도 굉장히 크게 상승할 것인데, 자, 마지막으로 SBI IPO까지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면 정말 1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우리 일봉을 통해서 그리고 두 가지 이 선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하고 매도할 수 있는 그것을 만들어 드린다고 했죠. 설정하는 법을 만들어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빨간색 선이 노란색 선을 돌파하는, 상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 언제? 24년 11월 8일 날 이때 종가가 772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772원 아래쪽에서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신호는 거기에서 나왔습니다. 미리 장중에 나왔어요. 장중에 나왔기 때문에 내가 꼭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종가 끝나고 나서 확인하셔도 되고, 11월 9일 날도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하셔도 됩니다. 좀 늦게 매수하셨어도 800원대 언저리에서 매수하실 수 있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 빨간색 선이 그렇게 빠지지 않죠. 자, 우리 계엄이 있었을 때 그때는 여기에서 그냥 크게 아래 꼬리를 크게 다는 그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빨간색 선이 이 노란색 선 아래쪽으로 빠져내려오고 있지 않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참고 기다리셔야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상승한 이후에 조정을 줄 때도 어떻게 됐습니까? 빨간색 선이 노란색 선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예 부딪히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계속적으로 가지고 가야 된다. 자, 그리고 나서 쭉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런 다음에 빨간색 선이 이 노란색 선을 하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다. 그때가 2월 6일이었다. 그때 종가가 3,644원이었다. 그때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매도를 하시고 수익을 만들어 내셨으면 됐습니다. 자, 그러면 772원에서 3,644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얼마입니까? 5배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1,000만 원 투자했으면 5천만 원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심훈의 심리선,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5% 아래로 빠지지 않는 이상은 중장기적으로는 계속적으로 가지고 간다. 자, 그래서 이 두 개의 선과 제가 말씀드린 이 심훈의 심리선까지 더해진다고 하면은 여러분 절대 고래들에게 당하지 않는다. 아주 쉽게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제가 이 선을 만드느라고 정말 한 7일 동안은 고민 고민해서 만든 겁니다. 고민 고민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쉽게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굉장히 다른 코인들까지 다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써서 만든 겁니다. 날밤새고 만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차트, 이 두 개의 선 여러분들에게 지금 바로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 설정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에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기적으로는 이 두 개의 선으로 여러분들 평가하시면 되고, 중장기적으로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5%대 거기까지 같이 체크를 하시면 되겠다. 자, 이 세 개의 선으로 모두 다 해결이 됩니다. 자, 이 세 개의 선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코인 심리학 이 책에 다 들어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책을 제가 2월 중순 정도 아니면 2월 말 정도에 전체적으로 책을 완성한다고 했는데 지금 중간에 굉장히 큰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더 미루게 됐습니다. 아마 3월 말 정도 되면 완전히 탈고가 끝나고 그때 수정이 다 끝나고 난 후에 그때 이 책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책에 대한 내용 제가 라이브 때 말씀드렸죠. 이 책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 세 개의 선 모두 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다 말씀을 드리겠다고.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들어오시는 시간이 있죠. 그래서 제가 정확한 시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오후 3시경에 제가 이 세 개의 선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119분이 계십니다. 여기에 제가 중간중간에 새벽에도 계속적으로 글을 올려드려요. 어떻게 하면 여기에서 이런 발표의 내용을 해석할 수 있을 건지 그 발표의 내용만 그리고 제가 만들어드린 그 코멘트만 여러분들 보시고 그냥 주무시면 됩니다. 제가 나머지 XRP라든지 다른 코인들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다? 파수꾼처럼 딱 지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심훈의 코인TV 이 텔레그램 방에서 앞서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간단합니다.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 초대도 해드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선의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3월 달에 제가 탈고하는 이 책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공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지금 현재 들어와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문자 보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자연스럽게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따로 문자 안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까지 언제나 당신 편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심훈이었습니다.